종결 표현과 인용 표현 시작하겠습니다. 종결 표현은 문장 끝날 때 하는 표현이 종결 표현이야. 화자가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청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종결 표현을 적절하게 사용하는데, 우리가 보통 뭐뭐 다 하면 평서문이지, 그지? 자, 비가 내리다. 내리는 어간이지. 어간이고, 니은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우리 이거 용어 잘 기억해 놓자. 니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고, 형태소 분류할 때도 이렇게 다 분류했지, 그지? 다는 평서형 종결어미야. 평서형 그냥 일반적인 진술할 때 종결어미고, 비가 내리니 하면 어간에 의문형 종결어미인 니를 붙이는 거야. 자, 우리 어미 다시 한번 볼까? 어미는 어간 뒤에 붙어서 활용한 애지, 그지? 어미에는 선어말 어미가 있고 우리 어말 어미가 있었어. 선어말 어미는 어말 어미 앞에 붙는 애야. 뭐가 있었니? 시제를 나타내는 거. 엇, 앗, 과거지. 시제를 나타내는 거 하고, 그리고 높임을 나타내는 거. 엇, 앗, 현재는, 그리고 미래 겠, 요게 선어말 어미고, 높임을 나타내는 거 시자 선어말 어미고, 어말 어미는 또 세 개가 있었지. 세 개가 지금처럼 문장을 끝낼 때 쓰는 종결어미. 종결어미는 평서형 어미, 의문형 어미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연결어미. 우리 대등하게 이어질 문장 사용할 때 뭐뭐고 뭐뭐며 이런 거, 뭐뭐지만 이런 게 연결어미고, 그리고 종결어미, 연결어미, 그리고 전성어미. 우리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도 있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도 있고, 이어진 문장 사용하는 게 연결어미고, 전성어미는 아는 문장 만들 때 관형사형, 부사형, 명사형, 명사절 만들 때 요게 전성어미, 성질을 바꿔준다. 전성어미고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다? 종결어미를 한다. 왜? 종결어미의 종류에 따라서 문장의 종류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종결어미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어떤 문장이 있는지 볼게. 평서문은요, 그냥 특별한 요구하는 바가 없어. 그냥 자기 생각을 진술할 때, 단순하게 진술할 때 보통 뭐뭐다를 많이 쓰지. 뭐뭐다. 그 다음에 의문문은요, 화자가 청자에게 질문해서 대답을 요구할 때, 바람이 부냐 이럴 때, 부니 이럴 때 쓰는 거. 명령문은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요구할 때, 아라, 어라, 아라, 어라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청유문은요, 함께 하자 할 때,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함께 하도록 제안할 때, 뭐뭐 가자, 자자 쓰는 거지. 감탄문은 화자가 청자에게, 청자를 별로 의식하지 않은 거야. 그냥 독백하듯이, 혼자말 하듯이 자기 느낌을 표현할 때 감탄문을 씁니다. 자, 명령문은 주어는 누굴까요? 명령문 주어는 청자이지, 듣는 사람. 너 창문 좀 열어. 달라. 이렇게 청자고, 청유문은 주어는 누굴까? 화자와 청자입니다. 너와 내가 함께 하니까 화자와 청자이고요. 우리가 평서문이라도 우리 막 더워. 친구한테, 친구가 창문 옆에 있어. 창문 옆에 있으면 너무 덥다 이러잖아, 그지? 너무 덥다, 그치? 이러면 뭐야? 친구한테 창문을 열어달라고 그러는 얘기지, 그지? 평서문이 명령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의문문은 당연하고, 의문문은 너무 덥지 않니? 이렇게 하면 열어달라는 거지, 그지? 그죠? 그래서 뭐 감탄문도 마찬가지야. 너무 덥구나 이렇게 하면 문 열어달라는 소리지, 그지? 이렇게 문맥상 봐가지고 우리 이 종결 어미 갖고 파악도 하지만 문맥상 봐가지고 어떤 상황인지 봐가지고 그게 요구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평서문인데도 요구할 수 있고 의문문인데도 요구할 수 있고 감탄문인데도 요구할 수가 있으니까 문맥상 보고 파악하는 것도 잊지 말도록 하자. 옆에 보면 자, 종결 의미가 나오는데 평서문은 보통 뭐뭐다 뭐뭐입니다 이렇게 자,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시원한 바람이 분다 이렇게. 의문문은 부니 부냐 붑니까 이렇게. 명령문은 명령문은 먹어라, 이렇게 하는 거고, 청유문은 먹자, 먹읍시다. 감탄문은 먹는구나, 맑아라 이렇게. 아라으라는요, 봐. 아라으라는 명령문일 때도 있고 감탄문일 때도 있잖아, 그지? 동사는요, 아라어라가 붙으면 명령문이 되고 형용사에 아라어라가 붙으면 감탄문이 되는 거야. 아라어라 종결음이라고 무조건 명령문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문맥을 보고 동사가 쓰였는지 형용사가 쓰였는지 잘 봐야 한다. 자, 그리고 이 종결음이는요, 우리 조금 있으면 높임 표현 배우는데 높임 표현에 등급을 나눈다. 높임 표현도 상대 높임이야. 상대 높임은 누굴 높이는 거? 청자를 높이는 거. 청자를 높이는 상대 높임의 등급을 나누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집에 갑니다. 가장 높으면 하십시오 최고. 하십시오 최고. 간다 그러면 해라체가 되는 거야. 이 등급을 나누는 역할도 하고요. 명령문은 주어가 누구라고? 청자. 청유문은 화자와 청자가 주어고요. 명령문, 청유문은 동사만 사용할 수 있어요. 명령문, 청유문은 품사가 동사만 되고 형용사는 안 됩니다. 동사만 올 수 있다. 가라, 가자 되지만은 예뻐라, 어머나 예뻐라. 이건 감탄문이지. 그지? 명령문 아니지. 우리 예쁘자 안 됩니다. 자, 의문문 갈게요. 의문문은 종류에 따라서 세 개가 있어요. 설명 의문문, 의문사, 누구, 언제, 어디, 무엇 이런 것들이 의문사라 그래. 의문사가 있으면요, 누구에 대해서, 저 사람 누구니? 아, 우리 삼촌이야. 이렇게 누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지. 우리 언제 모이기로 했어? 요번 토요일에 모이기로 했잖아. 그러면서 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너 어디 가니? 하면 나 백화점에 가. 이렇게 어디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 너 손에 든 게 무엇이니? 나 지금 문방구에 갔다 왔거든. 그래서 연필이 있어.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잖아. 그지? 그게 설명 의문문이고, 방학은 언제부터지? 그럼 언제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고요. 판정 의문문은 이 의문사가 없어요. 이런 누구, 언제, 어디, 무엇이 없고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거야. 긍정이나 부정으로. 너 점심 먹었니? 예. 그럼 뭐 먹었니? 그러면 짜장면요. 이렇게, 그지? 예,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건 판정 의문문. 주말에 시간이 있으세요? 예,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제가 뭐 하기 때문이에요. 뒤에 설명을 붙일 수는 있지만 일단 예, 아니요로 대답하고 난 다음에 설명을 붙일 수 있습니다. 수사 의문문은요, 답변 요구하지 않아요. 그냥 서술, 명령, 감탄 등의 효과를 내는 건데 이거 우리가 보통 있잖아. 스리법 할 때 나오는 거 있지. 그거야. 이 영화 정말 좋지 않니? 좋다는 걸 강조하기 위한 거지. 혼자 감탄하는 거야. 이게 묻는 거 아니야. 또는 뭐 반을 나타내기도 하는 거야. 반어. 내가 너한테 피자 한번 못 사주겠어? 사줄 수 있다는 걸 반어를 통해 나타내지, 그지? 그리고 이제 인용 표현할게요. 인용 표현은 우리 인용절 할 때도 했지, 그지? 인용 표현은 다른 사람 말을 끌어 들어와서 내 식으로 표현하는 건데 직접 인용은요, 그 사람 말을 그대로 갖고 오는 거야. 그대로 갖고 오기 때문에 이게 생동감이 넘쳐요. 현장감, 생동감이 넘치는 거야. 현장감, 생동감이 넘치는 게 직접 인용이야. 어떻게 하냐? 큰 따옴표가 있어야 돼. 그리고 인용조사는 라고를 써야 되고요. 영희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중얼거렸다 그러면 요거 큰 따옴표 쓰고 라고 썼지, 그지? 근데 요걸 갖다가 간접 인용으로 바꾸면 말하는 화자의 입장에서 바꿔요. 자, 형식을 유지하지 않고 그 사람 말하는 형식을 유지하지 않고 내용만 화자의 입장에서 이해하여 바꾸어 쓰는 건데 큰 따옴표 없어집니다. 큰 따옴표 없어지고요. 없어지고 조사 고 쓰고요. 영희는 무궁화 꽃이 피었다고 중얼거렸다 해가지고 큰 따옴표 사용 안 하고 인용격 조사 고 씁니다. 요거는 좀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건데 시험 문제에 간접 인용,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꾸라는 게 가장 많이 나오거든. 근데 이렇게 간접 인용으로 바꿀 때는요, 옆에 보면요, 뭐도 바꿔야 되냐면 인칭 표현, 지시 표현, 시간 표현, 높임 표현, 종결 표현 이런 것들이 다 바꿔야 되거든. 요런 문장. 자, 지인은 어제 우리 오빠가 내일 외국에서 귀국해.
라고 말했다. 이런 문장이 있으면 그대로 여기까지는 그대로 와. 지는 어제 큰 따옴표 있는 데까지 그대로 오고 큰 따옴표 없어지지. 지한테는 우리 오빠지만은 내가 화자 입장에서 말하면 지 자기 오빠잖아. 자기 오빠가 어제 내일이었잖아. 그러면 지금은 오늘이겠지. 오늘 외국에서 귀국해지, 그지? 귀국한다고 이렇게 종결 표현도 바꾸는 거야. 라고 말했다. 이렇게. 뭐 선생님께서 어제 내일 지하철 역에서 9시에 모이겠어요. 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면 선생님께서 어제 여기 뭐 오늘 지하철역에서 9시에 모이겠어요. 자 없었고 모이겠다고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요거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뭐 이리 앉으세요. 어제 간호사가 이리 앉으세요라고 말했다 그러면 간호사가 이리 앉으세요. 거기 앉으라고 말했다. 이렇게 바뀌는 거야. 지시 표현도 인칭 표현. 자, 인칭 표현, 지시 표현, 시간 표현, 높임 표현, 종결 표현 이거 다 상황에 맞게 바꿔야 됩니다. 나도 뭐 동생은 나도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동생은 나도지. 자기도로 바뀌지, 그지? 함께 가겠습니다가 가겠다고로 바뀌었지, 그지? 이렇게 다 바뀐다. 상황에 맞게 문맥에 맞게 바뀌어야 한다. 그리고 종결 의미의 제약은요. 명령문하고 청유문은 명령문, 청유문 형용사 서술어에 쓰일 수 없고 어디에 동사의 서술어만 쓰인다. 자, 형용사 안 쓴다. 동사에만 사용된다. 그 얘기고요. 뒤로 넘어가가지고 자, 평서문은 청자의 대답을 요구하는 화자의 의도가 담긴 문장이다. 대답 요구하는 것은 명령문이지. 그러니까 X.
청유문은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강하게 요구하는 문장 맞죠? 아니요. 맞는 게 아니고 명령문이지. 아, 선생님 잘못 얘기했다. 대답을 요구하는 문장은 의문문이지. 왜 이럴까? 의문문이고 여기 행동을 요구하는 건 명령문이고 X. 수사 의문문은 답변을 요구하기보다는 서술, 명령, 감탄 맞죠? 수사 의문문은 답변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간접 인용 표현은 큰 따옴표 사용 안 하지. 조사는 뭐 쓰니? 고 쓰지. 맞죠? 자, 봄이 되면 새싹이 돋아난다. 문장의 종류 그냥 다 평서문이지. 평서문. 그리고 당신도 바다에 가고 싶습니까? 묻지. 의문문. 아이고 추워라. 보통 느낌표하고 같이 오는 애는 감탄문. 우리 서로 마음의 문을 열자. 청유문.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걸어라. 명령문. 그 다음에 종결 표현에 해당하는 설명을 찾아서 알맞게 연결하자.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는 거 감탄문이지. 감탄문 어디? 벌써 가을이 되었구나. 느낌표하고 같이 온다. 자, 무엇에 대한 대답을 요구하는 것 묻는 거지. 의문문이지. 오늘 점심에 뭐가? 여기 의문사 있지. 뭐가 먹고 싶니? 이렇게. 명령형 종결 의미를 사용한 거 빵만 먹지 말고 밥도 먹어라. 자, 다음 문장의 인용 표현을 직접 인용하고 간접 인용으로 구분해서 보재. 형이 영화는 재미있었니? 라고 물었다. 자, 큰 따옴표 있지. 그러면 직접 인용이지 뭐. 그죠? 선생님께서 수업 끝나고 면담하자고 말씀하셨다. 간접 인용이지. 자, 할머니께서 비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혼자 말씀하셨다. 큰 따옴표 있다. 직접 인용. 철수가 자기는 청소 당번이 아니라고 주장하였다. 간접 인용이지. 요거 직접 인용하면 큰 따옴표하고 나는 청소 당번이 아니야 라고. 여기 라고가 라고 직접 인용 아니에요. 아니다. 왜냐면 이 라자 있잖아. 이 라자가요. 아니라 여기에 어미야. 어미고 이 고만 조사야. 알았지? 라고 있다고 큰 따옴표도 없는데 무슨 직접 인용이니? 직접 인용 아니야. 자, 누나는 장미가 정말 예쁘구나 라고 말했다. 바꾸면 누나는 장미가 정말 종결 표현이 바뀌어야지. 어떻게? 예쁘다고 이렇게. 감탄문, 감탄형 종결음이 없어집니다. 종결의미가 어디 뭘로?
평서문 종결 어미로 바뀝니다. 종결 어미로 바뀌고요. 자, 그리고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뀔 때 인칭 표현 달라지지. 그리고 지시 표현 달라지고요. 높임 표현 달라지고요. 그리고 시간 표현도 달라집니다. 종결 표현 등의 상황에 맞게 바꾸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가면 여기 하고 이제 다음에 높임 표현할게.